열이 펄펄 끓어야 독감일까요? 아닙니다. 계속 밥맛이 없고 피곤한 것은 단순 노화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폐 속에서 염증 폭풍이 몰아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며칠 전 응급실 당직을 서다가 만난 78세 최영감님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려야겠습니다. 이분은 평소에 정말 건강하셨어요. 그런데 열흘 전부터 조금 이상했다고 합니다. 기침도 안 하고 열도 없는데 자꾸만 기운이 없다며 하루 종일 안방에 누워만 계셨던 겁니다. 가족들은 그저 환절기라 피곤하신가 보다 생각하고 보양식만 챙겨드렸다고 해요. 그러다 사달이 났습니다. 새벽에 화장실을 가시려다가 문턱에 걸려 그대로 쓰러지신 겁니다. 놀란 가족들이 119를 불러 병원에 오셨을 때 최영감님은 헛소리를 하시며 사람을 잘 알아보지 못하는 섬망 증세까지 보이고 계셨습니다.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A형 독감에 폐렴까지 겹쳐 폐 절반이 뿌옇게 변해 있었거든요. 그런데 놀랍게도 응급실 도착 당시 체온은 36.8도, 지극히 정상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2025년의 독감은 우리가 알던 예전의 그 독감이 아닙니다. 제가 대학병원에 있으면서 최근 10년 동안 본 것 중에 가장 지독하고 교묘합니다. 질병관리청 데이터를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이미 작년 10월 17일에 유행주의보가 발령됐는데 이는 예년보다 두 달이나 빠른 겁니다. 환자 수는 더 심각합니다. 11월 첫째 주에 외래 환자 1000명당 22명이던 독감 환자가 불과 2주 만에 50명을 넘어서더니 12월 말에는 73.9명까지 치솟았습니다. 2016년 이후 거의 10년 만에 기록하는 최고 수치입니다. 지금 전국의 호흡기 내과 병동은 빈 침대가 없을 정도로 꽉 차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무서운 점은 바로 최영감님 같은 케이스입니다. 왜 멀쩡하던 분이 열도 없이 쓰러지셨을까요? 독감 바이러스가 들어왔는데 왜 체온계는 조용했을까요? 이것이 바로 노년층에게만 나타나는 사일런트 플루, 즉 침묵의 독감 현상입니다. 젊은 사람들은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면역세포가 격렬하게 싸우면서 고열을 냅니다. 열이 난다는 건 내 몸이 잘 싸우고 있다는 증거죠. 하지만 65세가 넘어가면 면역 시스템도 같이 늙습니다. 바이러스가 들어와도 싸울 힘이 부족해서 열을 내지 못하는 겁니다. 겉으로는 조용해 보이지만 속에서는 바이러스가 폐와 심장을 갉아먹고 있는 이 상황이 고열보다 훨씬 더 위험합니다.
실제로 통계를 보면 독감으로 인한 사망자 대부분이 65세 이상 어르신들이며 이분들 중 상당수가 초기에는 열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열 대신 무엇을 봐야 할까요? 의사인 제가 딱 정해드립니다. 갑자기 멍해지거나 엉뚱한 소리를 하는 섬망 증세. 평소 잘 걷던 분이 자꾸 넘어지거나 비틀거리는 낙상 징후. 그리고 며칠째 지속되는 극심한 식욕 부진. 이 세 가지가 보인다면 체온계가 정상이라도 당장 병원으로 오셔야 합니다. 이것은 바이러스가 뇌와 근육을 마비시키고 있다는 치명적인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는 최영감님이 겪으셨던 이 끔찍한 일을 여러분은 절대 겪지 않도록 해드릴 겁니다. 열이 없어도 독감을 찾아내는 법부터 독감이 휩쓸고 간 뒤 혈관을 지키는 골든타임, 그리고 폐렴균을 막아주는 의외의 생활 습관까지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의학적 비밀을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특히 독감 완치 판정을 받고 나서 딱 한 달 동안이 생사를 가르는 진짜 위험한 시기라는 사실을 아는 분은 거의 없습니다. 이 내용을 모르시면 치료 다 끝났다고 방심하다가 큰일 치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그리고 올겨울 건강하게 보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엄지척 모양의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창에 숫자 1이라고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됩니다. 여러분이 절대 하시면 안 되는 행동이 하나 있습니다. 독감약 다 먹었다고, 이제 기침 좀 덜하다고, 아, 이제 살았다 하고 안심하시는 겁니다. 그 순간이 바로 여러분의 목숨을 위협하는 진짜 위기가 시작되는 때입니다. 최영감님은 응급실에서 치료받고 다행히 3일 만에 퇴원하셨습니다. 열도 내리고 컨디션도 좋아지셨다며 아이고, 이제 살 것 같다 하고 웃으면서 병원 문을 나서셨어요. 그런데 정확히 퇴원 2주 뒤에 다시 119에 실려오셨습니다. 이번에는 독감이 아니었습니다. 갑자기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면서 말이 어눌해지는 뇌경색이 찾아온 겁니다. 여러분, 이게 남의 일이 아닙니다. 독감의 진짜 공포는 바이러스가 사라진 직후에 찾아옵니다. 의학계에서는 이를 두고 독감이 남긴 시한폭탄이라고 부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독감을 그저 심한 감기 정도로 생각하시지만 사실 독감 바이러스는 우리 몸의 혈관을 난장판으로 만들어 놓고 떠납니다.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몸에서 바이러스와 면역 군대가 치열하게 전쟁을 치르고 나면 혈관 속에 전쟁의 잔해물들이 남습니다. 이걸 염증 물질이라고 하는데 이 녀석들이 혈액을 끈적끈적하게 만듭니다. 마치 맑은 물이 흘러야 할 수도관에 끈적한 찹쌀떡 반죽이나 껌이 들어찬 것과 같습니다. 피가 끈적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잘 흐르지 못하고 뭉치겠죠. 그게 바로 혈전, 즉 피떡입니다. 이 피떡이 혈관을 타고 둥둥 떠다니다가 심장 혈관을 막으면 심근경색이 되고 뇌 혈관을 막으면 최영감님처럼 뇌졸중이 되는 겁니다. 제가 겁을 드리려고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이건 명백한 의학적 통계입니다. 미국 심장협회의 최신 연구 결과를 보면 독감 진단을 받고 나서 딱 한 달 이내에 급성 심근경색이 올 확률이 평소보다 4배, 뇌졸중 위험은 무려 5배나 높아진다고 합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약 드시는 분들 혹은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은 혈관 벽에 이미 기름때인 동맥경화반이 끼어 있는 상태입니다. 평소에는 괜찮다가도 독감으로 생긴 염증 폭풍이 이 기름때를 건드리면 화산처럼 터져버립니다. 그러면 순식간에 혈관이 꽉 막혀버리는 대형 사고가 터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항상 당부드리는 것이 있습니다. 어르신, 독감 완치 판정받으신 날부터 달력에 딱 한 달 동안 빨간 동그라미를 쳐두세요. 그리고 이 기간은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몸을 살피셔야 합니다. 만약 이 한 달 안에 가슴이 뻐근하거나 쥐어짜는 듯한 통증이 있다거나 계단을 조금만 올랐는데도 평소보다 숨이 너무 차다거나 혹은 갑자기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고 발음이 샌다면 이건 단순한 피로가 아닙니다. 독감이 남기고 간 혈전이 혈관을 막고 있다는 응급 신호입니다. 이때는 동네 의원이 아니라 즉시 큰 병원 응급실로 가셔야 합니다.
최영감님은 다행히 가족들이 증상을 빨리 알아채서 골든타임 내에 시술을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늦었어도 평생 반신불수로 지내실 뻔했습니다. 독감은 단순히 기침 좀 하다 끝나는 병이 아닙니다. 내 심장과 뇌를 노리는 무서운 저격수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고 덜컥 겁이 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 위험을 막을 수 있는 아주 확실하고 강력한 방패가 있습니다. 이어지는 파트 3에서는 제가 의사 생활 경험을 걸고 추천하는 폐와 혈관을 지키는 두 가지 확실한 해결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돈도 거의 들지 않고 누구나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지금 이 영상 내 친구나 가족에게도 꼭 알려줘야겠다 싶으시죠? 공유 버튼 눌러서 카카오톡으로 이 영상을 보내주세요. 독감 끝나고 한 달 조심해라. 이 말 한마디가 소중한 사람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정말 귀를 쫑긋 세우고 들으셔야 합니다. 앞서 독감이 얼마나 무서운지 그리고 독감이 휩쓸고 간 자리가 얼마나 위험한지 말씀드렸더니 덜컥 겁부터 나신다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병은 의사가 고치지만 병을 막는 건 바로 여러분의 작은 습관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가지 해결책은 돈이 많이 드는 것도 아니고 아주 어려운 기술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그 효과만큼은 대학병원 교수인 제가 보증합니다. 여러분의 폐와 신장을 지킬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방패 세 가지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첫 번째 해결책, 생존 백신 칵테일을 맞으셔야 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진료실에 오셔서 이렇게 물으십니다. 선생님, 저 독감 주사 맞았으니까 이제 괜찮은 거죠? 죄송하지만 반쪽짜리 정답입니다. 독감 주사 하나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반드시 폐렴구균 백신을 짝꿍처럼 함께 맞으셔야 합니다. 제가 이걸 생존 칵테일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습니다. 독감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들어오면 제일 먼저 하는 짓이 기관지 점막을 파괴해서 길을 뚫는 겁니다. 그러면 그 뚫린 길로 폐렴균이라는 놈들이 신나게 쳐들어갑니다. 이게 바로 독감 걸렸다가 폐렴으로 돌아가시는 가장 흔한 패턴이에요. 그런데 독감 백신과 폐렴구균 백신을 동시에 맞으면 어떻게 될까요? 독감 백신이 1차로 바이러스를 막아주고 혹시라도 바이러스가 뚫고 들어오더라도 폐렴구균 백신이 2차로 폐렴균을 막아줍니다.
마치 전쟁터에 나갈 때 방탄 조끼만 입는 게 아니라 방탄 헬멧까지 쓰는 것과 같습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이 두 가지 주사를 다 맞은 어르신들은 독감에 걸려도 병원에 입원할 확률이 뚝 떨어지고 사망 위험은 거의 사라진다고 합니다. 지금 65세 이상이라면 보건소에서 둘 다 무료로 맞으실 수 있거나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루에 양쪽 팔에 나눠서 맞아도 아무 문제 없으니까 미루지 말고 당장 맞으세요. 두 번째 해결책, 48시간의 법칙을 목숨처럼 지키세요. 독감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건 속도입니다. 의학적으로 48시간, 즉 이틀이라는 시간은 바이러스가 우리 몸을 점령하느냐 마느냐가 결정되는 골든타임입니다. 독감 바이러스는 몸에 들어오자마자 기하급수적으로 새끼를 칩니다. 그런데 48시간이 지나면 이미 바이러스 숫자가 너무 늘어나서 항바이러스제를 써도 효과가 크게 떨어집니다. 산불이 났는데 초기에 물을 뿌려야지 산 전체가 다 타고 나서 물을 뿌려봤자 소용없는 것과 똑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최영감님이 이걸 놓치셨어요. 며칠 쉬면 낫겠지 하고 버티시다가 바이러스가 폐까지 퍼진 겁니다. 기억하세요. 열이 나든 안 나든 갑자기 몸이 처지고 이상하다 싶으면 참지 말고 바로 병원으로 달려가세요. 가서 검사받고 독감이면 바로 타미플루나 페라미플루 같은 항바이러스제를 드셔야 합니다. 그게 합병증을 막는 유일한 길입니다. 비타민이나 쌍화탕은 치료제가 아닙니다. 세 번째 해결책, 칫솔이 여러분의 폐를 살립니다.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 하실 텐데요. 이게 오늘 내용 중 가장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손 씻기는 정말 잘하십니다. 그런데 정작 폐렴을 일으키는 세균은 손이 아니라 입속에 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나이가 들면 목구멍 근육이 약해져서 주무시는 동안 침이 식도가 아니라 기도로 잘못 넘어가는 일이 자주 생깁니다. 이걸 흡인이라고 하는데요. 문제는 입안이 더러우면 침 속에 세균이 바글바글 하다는 겁니다. 그 세균 덩어리 침이 폐로 들어가면 그게 바로 흡인성 폐렴이 되는 겁니다. 독감 환자가 사망하는 원인 1위가 바로 이 폐렴입니다. 그래서 자기 전에 하는 양치질은 그냥 이 닦는 게 아닙니다. 폐로 들어갈 수도 있는 세균 폭탄을 미리 제거하는 생명 연장 의식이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대충 쓱싹 하고 끝내지 마시고 3분 동안 꼼꼼하게 닦으세요. 혀 안쪽까지 닦으셔야 합니다. 틀니 쓰시는 분들은 주무실 때 꼭 빼서 소독액에 담가두시고요. 틀니 끼고 주무시는 건 세균 덩어리를 입에 물고 주무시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독감 주사와 폐렴 주사를 짝꿍으로 맞는다. 증상이 생기면 48시간 안에 병원으로 뛰어가서 약을 먹는다. 자기 전 양치질로 입속 세균을 박멸한다. 이 세 가지만 지키시면 아무리 독한 슈퍼 독감이 와도 끄떡없습니다. 최영감님도 퇴원하시면서 저한테 약속하셨어요.
이제부터 자기 전 양치질만큼은 무슨 일이 있어도 빼먹지 않겠다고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머리로는 알겠는데 막상 실천하려니 깜빡깜빡 하실 수 있죠. 그래서 다음 파트에서는 아침, 점심, 저녁 딱딱 맞춰서 따라만 하시면 되는 초간단 시간표를 짜드리겠습니다. 이거 그대로 냉장고에 붙여두시면 됩니다. 오늘 내용이 정말 유익했다면 지금 바로 영상 아래 공유 버튼 눌러서 가족 단톡방에 한번 공유해 주세요. 우리 가족 건강 지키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자, 이제는 볼펜 하나 준비하셔서 메모하실 준비하세요. 의사들이 아무리 좋은 약을 처방해도 환자분들이 집에서 관리를 엉망으로 하시면 치료 효과가 반으로 뚝 떨어집니다. 반대로 집에서 생활 습관만 잘 잡으셔도 면역력이 2배, 3배로 껑충 뜁니다. 어렵고 복잡한 건 다 빼고 최영감님도 퇴원 후에 냉장고 문에 딱 붙여놓고 매일 지키고 계시는 하루 3번 면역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딱 한 가지씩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아침 루틴은 점막 면역수 마시기입니다. 아침에 눈 뜨시자마자 제일 먼저 무엇을 하시나요? 혹시 찬물 벌컥벌컥 드시나요? 그건 우리 몸의 보일러를 끄는 행동입니다. 우리 호흡기에는 섬모라는 아주 미세한 털들이 있어서 빗자루질 하듯이 바이러스를 밖으로 쓸어내줍니다. 그런데 찬물이 들어가서 체온이 떨어지면 이 섬모들이 추워서 꼼짝을 못합니다. 방어막이 뚫리는 거죠. 그러니까 아침 공복에는 반드시 미지근하거나 약간 따뜻한 물을 한 잔 드셔야 합니다. 여기에 비타민 D 1000단위와 아연 영양제를 같이 드시면 금상첨화입니다. 비타민 D는 우리 몸의 면역세포를 깨우는 자명종이고 아연은 바이러스 복제를 막는 방패입니다. 아침 물 한 잔과 영양제 2알, 이게 여러분의 하루 면역력을 책임집니다. 두 번째, 점심 루틴은 습도 50% 사수하기입니다.
겨울철 실내는 바이러스가 제일 좋아하는 환경입니다. 건조하면 코 안쪽 점막이 바짝 말라서 갈라지는데 바이러스한테는 이게 고속도로나 다름없습니다. 집에 습도계 하나씩은 꼭 두세요. 습도가 40% 밑으로 떨어졌다 싶으면 비상입니다.
가습기를 트시거나 젖은 빨래를 널어서라도 무조건 습도를 50%에서 60% 사이로 맞추셔야 합니다. 그리고 춥다고 문 꼭 닫고 계시면 안 됩니다. 밀폐된 공간에서는 바이러스 농도가 계속 높아져요. 하루에 딱 두 번, 점심 드시고 한 번, 오후 4시쯤 한 번, 10분씩만 창문을 활짝 여세요. 바깥 찬 공기가 바이러스를 쫓아내고 신선한 공기를 채워주는 최고의 환기 청소입니다. 세 번째, 저녁 루틴은 생명을 구하는 3분 양치질입니다. 앞서 파트 3에서도 강조했지만 이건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낮에는 침을 삼켜도 깨어 있으니까 괜찮은데 밤에 주무실 때는 기도가 무방비 상태가 됩니다. 저녁 식사하시고 주무시기 직전에 하는 양치질은 낮에 하는 거랑은 차원이 달라야 합니다. 칫솔모가 잇몸과 이 사이사이를 파고들게 꼼꼼히 닦으시고 혓바닥도 안쪽 깊은 곳까지 닦아내세요. 입속 세균만 잘 잡고 주무셔도 자다가 폐렴 걸릴 확률이 뚝 떨어집니다. 최영감님은 욕실에 3분짜리 모래시계를 갖다 놓고 그 모래가 다 떨어질 때까지 닦으신답니다. 아주 훌륭한 습관이죠. 자, 여기까지 들으시고 나서 궁금한 점들이 퐁퐁 솟아나실 겁니다. 진료실에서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딱 세 가지만 뽑아서 속 시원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질문 하나. 선생님, 지금이라도 독감 주사 맞아도 되나요? 너무 늦은 거 아닌가요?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물론 10월이나 11월에 맞으셨으면 제일 좋았겠지만 독감은 내년 4월, 길게는 5월까지도 유행합니다. 지금 맞으셔도 항체 생기면 봄까지 든든하게 버티실 수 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내일이라도 당장 가서 맞으세요. 질문 둘. 작년에 먹다 남은 감기약 있는데 그거 먹어도 되나요? 이거 정말 위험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어르신들이 아깝다고 자꾸 남은 약 드시는데요. 그게 항생제인지 해열제인지 유통기한이 언제까지인지 정확히 모르시잖아요. 게다가 독감은 일반 감기약으로는 치료가 안 됩니다. 엉뚱한 약 드시다가 골든타임 48시간 놓치면 호미로 막을 거 가래로도 못 막게 됩니다.
약은 아까워하지 마시고 과감하게 버리세요. 그리고 증상 있으면 새 처방 받으셔야 합니다. 질문 셋. 가습기 청소하기 귀찮은데 젖은 수건 널어놔도 되나요? 네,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가습기는 물통 청소 제대로 안 하면 오히려 세균 분무기가 될 수 있거든요. 관리가 자신 없으시면 깨끗한 수건을 물에 흠뻑 적셔서 방 안 곳곳에 널어두세요. 아니면 솔방울을 물에 담가뒀다가 놓는 것도 천연 가습기로 아주 좋습니다. 핵심은 코가 마르지 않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루틴들이 어려운가요? 아침에 따뜻한 물 마시기, 점심에 창문 열기, 저녁에 꼼꼼히 이 닦기. 정말 별거 아니죠?
하지만 이 사소한 습관들이 모여서 슈퍼 독감이라는 거대한 파도를 막아내는 방파제가 됩니다. 최영감님도 처음에는 귀찮아 하셨는데 한번 크게 앓고 나시더니 지금은 누구보다 철저하게 지키고 계십니다. 덕분에 지금은 다시 북한산 둘레길을 걸으실 만큼 건강해지셨고요. 자, 오늘부터 나도 이 루틴을 시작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실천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그 다짐이 작심삼일이 되지 않도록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 적으신 김에 다른 분들 댓글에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우리가 다 같이 건강해지는 기분 좋은 에너지가 생길 겁니다.
오늘 나눈 수많은 이야기 다 잊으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부디 이 세 가지 핵심 메시지만큼은 오늘 밤 주무시기 전에 꼭 머릿속에 저장해 주십시오. 첫째, 체온계가 정상이라도 내 몸이 이상하면 독감입니다. 열이 나지 않는다고 안심하지 마십시오. 노년의 독감은 열 대신 무기력함, 식욕부진, 그리고 엉뚱한 소리를 하는 섬망 증상으로 찾아옵니다. 밥맛이 뚝 떨어지고 다리에 힘이 풀려 자꾸 주저앉게 된다면 체온계 숫자가 정상이더라도 즉시 병원으로 오셔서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그것이 바이러스와의 싸움에서 이기는 첫 번째 단추입니다. 둘째, 독감 완치 후 딱 한 달이 진짜 승부처입니다. 기침이 멈췄다고 열이 내렸다고 치료를 멈추지 마십시오. 바이러스가 휩쓸고 간 여러분의 혈관은 지금 매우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독감 진단 후 한 달 동안은 심근경색과 뇌졸중의 위험이 4배, 5배 치솟는 위험 구간입니다. 이 기간에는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가슴 통증이나 마비 증상이 없는지 매일매일 내 몸을 세심하게 살피셔야 합니다. 셋째, 백신과 양치질이 여러분의 생명줄입니다.
독감 백신과 폐렴구균 백신을 짝꿍처럼 함께 맞으셔서 이중 방어막을 치십시오. 그리고 매일 밤 잠들기 전 3분 양치질을 통해 폐렴을 일으키는 입속 세균을 깨끗이 씻어내십시오. 도난프란드는 이 양치질 습관 하나가 한밤중에 응급실로 실려가는 비극을 막아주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긴 시간 동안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보고 계신다는 건 여러분이 본인의 건강뿐만 아니라 가족의 행복까지 지키고자 하는 의지가 얼마나 강하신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저는 그런 여러분의 의지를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그리고 앞으로도 저와 함께 건강한 삶을 만들어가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과 종 모양의 알림 설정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한 번이 제가 더 정확하고 유익한 의학 정보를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 저녁에는 꼭 따뜻한 물 한 잔과 꼼꼼한 양치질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주치의였습니다. 감사합니다.